제 주캐가 암살자거든요, 사실. 야, 검 만들어봐, 이거. 그거 어딨어, 검. 수정 카타나 검. 칼의 방광이 좋나요? 수정 카타나보다 칼에가 더 좋나요? 밑에 가서 무기 획득수요? 지하실. 모터사이클. 미쳤네. 게임 완료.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통계? 와, 겁나 많이 얻었네. 칼에는 기 모아서 날리는 거? 검에서는 수정계가 제일 좋죠? 검에서는 수정계가 제일 좋죠? 아, 안녕하세요. 어, 얘도 좋은 거 같은데? 이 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발키리가 제일 좋다고요? 검 거기서 거기? 잠깐만요. 정원 가보겠습니다. 이건 뭐야? 보석. 와, 뭐가 이렇게 많냐? 악마의 덫. 물 주라고요? 먹어, 이 새끼야. 보스러시? 아, 이게 보스입니까? 개껌이지. 뭐냐? 트림총? 그냥 안 피하고 마, 안 피하고 때리면 되잖아요, 보스는. 그렇지 않아요? 자, 피해주고요. 갔다가. 어! 안 맞는데? 이거 스킬만 쓰면 깨는 거 아님?
스킬만 쓰면 깨는 거 아님? 어, 뭐야? 패턴 개극혐. 아따가. 아따가! 이거 깰 수 있어? 음. 개껌은 이트부터. 스킬 두 방이면 죽어. 아, 개껌이죠. 아, 쉽네. 유아용 게임이죠? 불꽃 독수리는 뭐냐? 음, 쓰레기. 검 휘두르면 총알이 사라진다고요? 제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독가스 기관총. 뒤졌다. 개멋있죠? 이건 뭐냐? 길어졌네? <laughs> 다시 단련? <laughs> 미친 뭔가 했네. 아, 얘는 쉽지. 껌이죠? 유아용 게임이죠? 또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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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얘 쉽지. 어? 멋사! 나도 아프니? 어, 나 안 아프네? 한번 해볼까? 두 번째 스킬이 좋다고요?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나 잘 모르겠어. 얘가 쓰레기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나름? 근데 너무, 어, 좋은 건가? 일 단계니까 좋은 건가? 뭐 연금술사가 아니라 뭐 마법사가 되는데요, 진짜? 꼬잉? 이거 기본총 데미지가 근데 너무 쓰레기다. 총 딴 걸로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게 난 것 같아. 이거 어때요? 뱀샷이네, 뱀샷. 개빡치네. 불꽃 지팡이다. 그래, 이게 나 차라리. 다시 하라고? 간다! 파도의 지팡이. 왜 마나 소모가 너무 크다 근데. <laughs> 이거 걷는 게 이렇게 귀엽냐? 인생 노빠꾸입니다. 탄, 산탄소, 산탄총의 산탄수가 증가합니다. 와, 이거 샷건 먹은 나를 위한 능력 아닙니까? 얼마나 증가하는지 볼까? 어, 별로 증가 아닌데? 이게 어디까지, 아, 이게 보이면은 거시기. 지팡이 늘어난다고? 어, 그러네. 지팡이 늘어나네. 자, 쏘고요. 근데 아까 그 물고기랑 비해 물고기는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 뒤졌는데 얘 너무 쓰레기인 것 같아요. 그쵸? 물고기는 그냥 누르면 뒤졌는데 얘는 비교적 이렇게 더 쓰레기예요. 어, 씨야.
톡톡? 톡톡? 어, 약간 이거 은근 생각 없이 하기 좋은데? 스킬 그냥 있을 때 눌러주면 되고. 스킬 데미지도 나쁜 편이 아니야. 나쁜 편인가? 나중에는 애들 체력이 높아지니까. 어, 얘 그냥 자동으로 던지네, 렌치는. 오케이. 렌치 개꿀인데? 어? 얘가 원소 데미지 증가하면은 이거 스킬 데미지 증가입니까? 궁금한다. 상인. 공허의 검. 오, 개멋있어 보여. 돈이 없죠? 성전사의 조각. 성전사는 뭡니까? 돈 안 나오냐? 저거 한번 써보고 싶은데. 공허검. 성전사는 뭐예요, 효과가? 방어막? 없는 것보단 낫지. 어, 개꿀인데? 약간 이거 연금술사랑 시너지가 되게 좋은데요? 얘는 그 스킬이 되게 빨리빨리 바뀌잖아요. 탄 정확성과 치명타율 증가. 이거는 어떤 게 낫죠? 치명타 확률입니까? 상점입니까? 치명타 같은데 내가 볼 땐. 탄 정확성이면은 산탄도 집중돼서 나가나? 봐야겠다. 어, 좀 더 덜 퍼지네. 완전 초코 퍼지네. 어, 개쎄. 야, 먹어. 버섯이냐고요? 야, 따까리 일로와. 탈것 상인? 얼마냐? 오호호호호! 어, 뭐야 이거? 메이플 스토리요? 수정활. 돈도 없고요. 아, 뭐야, 싸우면 내려지네. 아따가 씨. 돌진 된다고요? 어떻게 돌진합니까? 돌진 안 되는데? 아, 이런 식으로?
허허허허, 미쳤네? 미쳤네. 이걸로 보스 한번 깨봐야겠다. 간다! 뒤져! 이런 개자식. 더럽게 안 맞네. 아따가! 음, 잘 죽고. 돼지 어디냐? 가자. 돼지 피는 못 늘려줍니까? 어, 이거 뭐야? 개멋있어 저거. 야, 꺼져봐. 유도 아래서 살입니까 혹시? 개사기활이라고요? 렌치랑 이거 박자. 유도라고? 렌치랑 이거 먹는 게 낫겠죠? 아, 유도하면서 뚫는다고? 개사기네. 야, 돼지 가자. 지팡이 피해량. 아씨! 원소탄 치명타 적중시 두 배 피해. 이거 스킬 적용된다 했죠? 확실합니까? 오케이, 난 몰라. 음, 엠피파이브 딱 봐도 쓰레기고요. 어, 미친 뭐야? 나 뒤져가고 있어! 뒤질 뻔했네. 아, 이거 백 퍼센트 유도가 아니잖아요. 반대로 써도 맞아야죠. 아따가 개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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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오바.
톡. 어, 어, 쉬운데? 쌍배럴 권총. 유아용 게임이죠? 돼지 버려. 돼지 신경 쓸 일이 없어.